엄지손가락으로 알아보는 금전운 및 재물운. 안녕하세요, 금손티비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많아서 나쁠 것이 없는 돈, 돈과 관련된 것이 금전운과 재물운입니다. 금전운과 재물운이 좋아 돈을 많이 벌면 다 부자가 될까요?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이 벌어도 버는 것 이상으로 쓴다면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벌어들이는 것 이상으로 나가는 구멍을 막아야 그때부터 진정한 금전운과 재물운이 있는 것입니다. 엄지손가락으로 금전을 대하는 자세를 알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연스럽게 손을 펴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손을 한번 보십시오. 대부분의 사람들은 엄지손가락과 둘째 손가락 사이가 사십오 도 정도 벌어지는 것이 보통입니다. 엄지와 둘째 손가락의 사이가 구십 도 가까이 열리는 사람은 낭비벽이 심한 사람입니다. 즉 사십오 도보다 점점 더 넓어서 구십 도 가까이 갈수록 경제 개념이 적은 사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은 일단 돈을 쓰고 보는 사람입니다. 내가 어디에서 얼마만큼의 돈이 들어와 얼마를 쓸 수 있다는 계산보다는 기분파로 시원하게 돈을 씁니다. 그렇다 보니 돈이 내 수중에 별로 머물러 있지 못합니다. 금전운이나 재물운이 좋다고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자연스럽게 손을 펴 보일 때 엄지손가락이 둘째 손가락에 거의 달라붙어 있는 사람은 경제 개념이 투철한 사람입니다. 어찌 보면 너무 심할 수도 있어서 구두쇠라 할 수도 있는데요. 자기 수중에 들어온 돈이건 다른 무엇이건 간에 절대로 내놓지 않는 타입으로 남에게 베푸는 일이 별로 없는 사람입니다. 그렇다 보니 돈이 항상 내 수중에 있어 금전운이나 재물운은 좋은 사람입니다. 엄지손가락의 유연한 정도로도 금전운 및 재물운을 알 수 있습니다. 엄지손가락을 젖혔을 때 끝마디가 활처럼 유연하게 휘어지면서 젖혀지는 사람은 돈을 모으기보다는 일단 쓰고 보는 사람입니다. 일단 저지르고 나면 어떻게 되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으로 금전적인 낭비도 심하고 시간까지 낭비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금전운이나 재물운이 좋을 수 없습니다. 반면 엄지손가락이 유연하지 않고 굳어있는 사람은 경제 개념이 투철한 사람입니다. 어떤 목적을 위해 돈을 저축하는 등 분별력이 있고 의지와 인내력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자연히 금전운이나 재물운이 좋습니다. 여기까지가 엄지손가락으로 알아보는 금전운 및 재물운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엄지손가락은 어떠십니까? 당장 돈을 많이 벌 수 없다면 돈이 나가는 구멍부터 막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및 좋아요는 제가 손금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금손티비를 클릭 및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